서진 시스템은 월봉에서 보면 캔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떨어지면 밑꼬리 달면서 받아주고 올라가면 윗꼬리 달면서 되밀리는 상황인데요. 방향성이 현재로선 애매하다는 거죠. 실적 컨센을 보면 내년부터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예상 수준으로 가준다면 떨어질 때마다 사는 게 맞아요. 밑꼬리 수급은 그런 심리를 반영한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안 예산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수혜를 서진 시스템이 볼 거라고는 하지만 당장의 실적은 좋지 않으니까 더 확실한 기사나 어떤 소식들이 나오기 전엔 추세적 베팅에는 과감해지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윗꼬리들은 그런 심리를 반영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술적으로는 일봉에서 보면 16,100원 위쪽에 올라서 주면 17,200원까지는 기술 반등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생각보다 수급이 강하다면 하락 추세선 돌파가 됐을 때 18,300원과 19,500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